충남 보령. 지금은 머드축제로 유명하지만 예전엔 충남 대천이라고 불렸어. 그리고 지금도 대천 사람들 사이에선 잊혀지지 않는 사건이 있지. 새벽마다 아기들이 사라졌던 이야기야. 천구백구십일 년 팔월 십육일 새벽, 대천동. 김씨 가족이 자는 사이 생후 두 달 된 아기가 흔적 없이 사라졌어. 마을은 뒤집어졌고 어른들 모두 수색에 나섰지. 그렇게 열 시간 뒤 마을 외곽 논두렁에서 아기가 발견됐어. 가벼운 상처만 있었고 온몸이 모기에 물린 상태였지만 다행히 살아있었어. 경찰은 수사에 나섰지만 범인은 끝내 찾지 못했어.